사회초년생을 위한 1억 만들기 재테크 가이드. 사회초년생으로서 1억이라는 금액은 단순히 꿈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운다면 충분히 실현 가능한 목표입니다. 이 글에서는 사회초년생들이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재테크 전략을 소개하며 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을 돕고자 합니다. 1. 목표 설정. 1억 만들기의 첫 단계. 먼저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1억을 모으겠다는 단순한 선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5년 안에 모으고 싶다면 연간 목표는 2천만 원, 월간 목표는 약 167만 원입니다. 이를 통해 매달 얼마를 저축해야 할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하나씩 달성해 나가며 자신감을 쌓아가세요. 2. 예산 관리. 돈의 흐름을 파악하라. 가계부를 작성하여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철저히 분석하세요. 특히 고정비와 변동비를 명확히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정비에는 월세, 교통비, 통신비 등이 포함되고 변동비에는 식비, 쇼핑비 등이 포함됩니다. 절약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필요 없는 지출을 줄이되 삶의 질을 유지하는 선에서 예산을 관리하세요. 3. 종잣돈 모으기. 저축의 힘. 종잣돈은 재테크의 시작입니다. 월급의 최소 50%를 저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예를 들어 월급이 250만 원이라면 125만 원을 저축하는 것입니다. 저축을 위해 자동이체를 설정하고 선저축 후소비의 원칙을 실천하세요. 적금이나 예금 상품을 활용하면 강제적으로 저축 습관을 들일 수 있습니다. 4. 투자 시작하기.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저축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1억을 빠르게 모으기 위해서는 투자도 필요합니다. 주식, ETF, 펀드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투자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고 분산 투자를 실천하세요. 예를 들어 월급의 20%를 주식에 투자하고 나머지는 안정적인 예금으로 분산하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5. 자기개발. 수입을 늘릴 수 있는 투자. 돈을 모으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돈을 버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자기개발에 투자하세요. 이는 향후 연봉 협상이나 추가 수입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어 능력을 키우거나 IT 기술을 익히는 것은 장기적으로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6. 부수입 창출 파이프라인 다각화. 본업 외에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세요. 블로그 운영, 프리랜서 활동, 온라인 강의 제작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콘텐츠 제작은 초기 투자 비용이 낮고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시간을 활용하여 추가 수입원을 만든다면 1억 달성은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7. 지속적인 동기부여와 습관. 재테크는 장기전입니다. 작은 성공을 축하하며 스스로 동기부여를 하세요. 예를 들어 저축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재테크 관련 서적을 읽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등 꾸준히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8. 연봉별 1억 달성 예상기간. 1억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은 연봉과 저축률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래는 연봉별 예상기간입니다. 연봉 3천만 원. 저축률 50% 연간 1,500만 원 저축 약 7년 소요. 저축률 70% 연간 2,100만 원 저축 약 5년 소요. 연봉 4천만 원. 저축률 50% 연간 2천만 원 저축 약 5년 소요. 저축률 70% 연간 2,800만 원 저축 약 4년 소요. 연봉 5천만 원. 저축률 50% 연간 2,500만 원 저축 약 4년 소요. 저축률 70% 연간 3,500만 원 저축 약 3년 소요. 위 계산은 투자 수익을 제외한 단순 저축 기준입니다. 투자 수익까지 더해지면 기간은 더욱 단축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사회초년생이 1억을 모으는 것은 결코 불가능한 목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계획입니다. 오늘부터 가계부를 작성하고 저축과 투자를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의 첫 1억 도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당신의 첫 1억을 향해 달려가 보세요.